안녕하세요. 저는 창의교육생 멘티 오이슬이라고 합니다. 웹애니메이션 시리즈를 3편 만들게 되었는데요. 시를 애니메이션으로 만드는 시 애니메이션 시리즈를 기획해보게 되어서 애니메이션화 시켜보는 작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저는 창의인재 사업 자체를 독립애니메이션협회 SNS 계정을 통해서 알게 되었고요. 작년 사업물들을 봤었는데 인상 깊게 본 작품들이 몇 개 있어서 저도 너무 지원해보면 좋을 것 같은 사업이라서 지원해보게 된 것 같아요. 이번 사업을 통해서 평소에 해보고 싶었던 애니메이션 작업도 해보고 싶고 배울 수 있는 기회다 보니 제가 해보지 못했던 것들에 대한 표현도 키워가고 싶습니다. 시라는 매체 자체가 되게 해석이 굉장히 넓은 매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무래도 저의 이야기를 좀 담아서 표현이 될 것 같아요. 저만의 해석으로 좀 담아보고 싶었어요. 어떻게 봐주실지는 모르겠지만 공감하는 부분들이 있었으면 저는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기억이라는 상징적인 그런 추상적인 개념을 구체적으로 좀 표현을 해볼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하다가 나비를 그려보게 된 것 같아요. 기억이란 게 시간이 지나면서 흐려지기도 하는데 우리가 잊어버리고 애쓰기도 하고 때로는 쫓아가기도 한다고 생각을 해서 나비를 쫓아가기도 하고 잃어버리기도 하는 모습을 통해서 기억이라는 것을 나비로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멘토님께서 시인의 목소리가 음악이랑 비슷한 역할이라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시인분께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시인분이 해주실 예정입니다. 네. 분위기 되게 좋아요. <laughs> 전에 멘토링을 한번 LP바 맞죠? LP바에서 했었는데 그게 되게 좀 기억에 남았어요. 되게 음악을 좀 같이 들으면서, 왜냐면 같은 멘티분이 음악에 관련된 걸 하셔가지고 거기에 좀 연관지어서 그 얘기도 할 수 있고 그런 분위기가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제가 보지 못한 부분들을 되게 전문적으로 콕콕 짚어주셔가지고 그게 되게 정말 도움이 됐고요. 칭찬 같은 걸 많이 <laughs> 해주셔가지고 작업할 때 좀 진행할 용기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번에 좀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할 게 없구나, 멘토링을. 멘토링 완벽한 애들이 들어왔다. 이제 완성형 애들이 들어왔다. 시인을 다룬다? 이거 의미 있는데? 신박한데? 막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 애니메이션 분야가 굉장히 사실 인재들이에요. 그래서 약간 더 좋은 기회를 막 제공하고 싶은데 코로나 상황이라서 어쩔 수 없는 것 같고, 빨리 풀리면 다시 좀 뭐 한 번씩 더 지원해서 <laughs> 한 번씩 더 지원해서 다시 뭐 재밌게 모여서 놀 수 있는 날 올 때까지 자기 작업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만들고 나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